안녕하십니까, 창업사령관입니다. 이번 영상은 2025년 글로벌 기업 협업 프로그램 창업기업 모집 공고가 떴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에서 밀고 있는 사업이죠. 우리나라 스타트업들이 글로벌 기업하고 협업하는 기회를 주는 프로그램입니다. 개요를 보겠습니다. 일단 모집 대상은 창업 후 업력 7년 이내 창업 기업인데요. 10년 이내 기업도 신청할 수가 있는데 10년 이내 기업이 신청하시려면 아이템이 신산업 또는 초격차 분야 중 한 개 이상의 분야에 해당하는 기업이어야 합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신산업 창업 분야는 27개 분야라고 정부에서 지정을 해 놓았습니다. 이 분야에 해당되면 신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고문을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초격차 분야는 초격차 스타트업 1000 프로젝트의 어떤 대책으로서 제시가 된 분야입니다. 아까 신산업 분야랑 좀 오버랩되는 분야도 있음을 참고하십시오. 이번에 364개사 내외를 뽑네요. 총 14개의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올해 새롭게 뉴페이스로 들어온 글로벌 기업이 로레알인데요. 로레알이 로레알 빅뱅이라는 프로그램으로 이번에 처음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로레알 프로그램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부에 별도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364개사를 뽑는데요. 원래 이 사업은 2019년도에 신규 사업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60개사를 뽑았었고요. 2024년도에 305개사, 올해 364개사를 뽑네요. 계속해서 선정기업이 늘고 예산이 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사업입니다. 우선 지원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8개월 동안 지원을 하고요. 정부 지원금을 최대 2억 원까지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총 사업비 구성을 한번 볼까요? 정부 지원금을 최대한 신청한다고 했을 때 이제 2억 원이 되겠죠. 그랬을 때 총 사업비를 한 2억 8,800만 원으로 잡으시고 창업기업의 대응 자금을 현금은 3,300, 현물은 3,500을 잡으시면 이 비율을 맞출 수가 있습니다. 사업비 집행 항목은 재료비, 외주, 용역비인데요. 외주 용역비 같은 경우는 요즘 뭐 제조기업들도 AI 프로그램을 많이 도입을 하죠. 솔루션을. 그래서 AI 솔루션을 도입할 때 그런 부분은 외주 용역비로 충분히 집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회사 자체 내부에 어떤 컴퓨터공학과라든지 관련 분야 전공자가 있으면 아무래도 평가위원들이 좀 감안을 할 것 같습니다.
예, 지원 세부사항에 그리고 인건비를 한번 보겠습니다. 인건비는 대표자는 지급을 할 수가 없네요. 그래서 나머지 직원들은 과제 참여율에 따라서 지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글로벌 협업 프로그램을 운영하기 위해서 주관기관이 정해져 있는데요. 주관기관의 정보는 영상 후반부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글로벌 기업 지원 프로그램. 예, 만약에 예를 들어서 구글 창구 프로그램에 내가 신청해서 선정이 되면 구글에서 다양한 어떤 서비스 지원을 한다는 뜻입니다. 뭐 클라우드, 개발 툴, 크레딧 등 글로벌 기업이 보유한 서비스나 솔루션을 무상 또는 할인해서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아까 지원금 2억 원하고는 별도로 지원받을 수 있는 혜택이 제공됩니다. 예, 2월 28일까지 접수를 하네요. 예, 그리고 사업계획서 및 서류 제출 시 참고사항인데요. 구글 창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발표 평가 때 앱 컨텐츠 시연을 위한 APK 파일을 별도로 제출하라고 합니다. 예, 추진 절차 및 일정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평가는 서류 평가와 발표 평가를 거칩니다. 서류 평가에서 1.5배수 내외를 선정합니다. 예, 주요 평가 지표인데 이 부분을 한번 유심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인식, 실현 가능성, 성장 전략, 기업 구성, 예, 예비 창업 패키지나 초기 창업 패키지에 나와 있는 그런 평가 지표죠. 자, 이 사업은 글로벌 기업 협업 프로그램이죠. 따라서 협업 시너지 이 부분에서 당락이 결정될 것입니다. 글로벌 기업과 어떻게 협업을 할 것인지, 글로벌 기업의 현재 가려운 부분이 어떤 것인지, 어떤 뉴스를 좀 검색을 하셔서 그 회사의 어떤 이슈라든지 이런 부분을 파악해서 적절한 아이템을 한번 도출해 보십시오. 그리고 최상의 어떤 선정 전략은 제안, 계획 이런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그 해당 기업과 내가 이미 어떤 협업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다라는 점을 강조를 하시면 상당히 평가위원들이 봤을 때는 이미 진행되고 있다는 것은 그 해당 기업 내부에서도 이미 그 기업의 그 스타트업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판단을 하고 있다는 뜻일 것입니다. 자, 요즘 뭐 꼭 이 글로벌 협업 프로그램 정부 지원 사업의 루트를 통하지 않고서도 글로벌 기업과 협업할 수 있는 기회를 찾을 수가 있을 건데요. 그런 부분을 한번 서치를 해 보셔야 되겠죠. 그래서 올해 만약에 선정이 안 되시면 이런 부분을 내년에도 중기부에서 이 사업은 적극적으로 밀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내년에도 공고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이런 글로벌 기업들과 실질적인 어떤 협업, 뭐 납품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어떤 성과를 쌓아놓는 전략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업 문의는 각각의 주관기관이 있다고 했죠. 그래서 이들 주관기관이 그 각각의 글로벌 기업과 counterpart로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선정평가는 이 주관기관에서 진행을 하겠죠. 근데 아무래도 이런 그 수요기업 그리고 참여 파트너 기업의 그런 어떤 의견도 많이 참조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주관기관과 글로벌 기업 간의 그 네트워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관기관을 통해서도 어떤 사전에 어떤 정보라든지 이런 부분을 얻을 수 있을 테니까 뭐 넥스트 챌린지, 노틸러스 인베스트먼트, 벤처캐피탈 협회, 서울과학기술대학교 네트워크를 평소에 계속 구축을 하셔야 될 것입니다. 예, 공고문에 각각의 글로벌 기업마다 어떤 프로그램이 있고 어떤 분야를 뽑는지에 대해서 공고문에 나와 있는데요. 구글 같은 경우는 한 100개사를 뽑네요. 보면은 모바일 서비스 앱이라든지 게임을 개발하는 것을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자, 에너 프로그램은 그 엔비디아 협업 프로그램인데요. 지원 분야가 생성형 AI 그리고 인공지능 쪽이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요즘 딥시크 이슈화 됐으니까 이런 생성형 AI 쪽에 그런 어떤 뉴스라든지 그리고 뭐가 지금 이슈가 되어 있고 뭐가 어떤 해결해야 될 부분인지 그런 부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셔가지고 한번 제안을 해 보시고요. 그리고 요즘 생성형 AI들이 쏟아지고 있으니까 온갖 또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그런 데이터로 인해서 환각현상, hallucination이라고 하죠. 생성형 AI의 문제점 중에 하나죠. 아무 말 대잔치라고도 말을 하는데요. 그런 부분이 상당히 또 이슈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그런 기술, 그런 솔루션, 그런 부분도 좋은 아이템이 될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그리고 올해 처음으로 이 글로벌 기업 협업 프로그램에 발을 들인 글로벌 회사가 바로 화장품 그룹인 로레알이죠. 로레알 같은 경우는 2024년 CES에서 keynote를 했죠. 기조연설을 통해서 생성형 인공지능이 고객의 피부 상태를 진단해서 고객 맞춤형으로 어떤 로레알의 제품 라인업을 이렇게 뿌려주는, 선택할 수 있는, 홍보하는 그런 솔루션도 개발을 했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지원 분야에 보시면 디지털 분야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디지털 분야에 보니까 생성형 AI 기반으로 판매 예측 제공 서비스가 들어있네요. 로레알 입장에서는 생성형 AI 솔루션을 통해서 어떤 제품을 지금 개발 기획 단계에서 생성형 AI가 이 제품이 개발돼서 판매됐을 때 판매가 매출이 어느 정도 될 것이다, 이런 예측을 해주면 로레알 입장에서는 상당히 thank you한 거죠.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은 상당히 어떤 그 로레알 입장에서는 협업 대상이 될 것입니다. 예, 이상 창업사령관이었습니다.